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의 제목, 효과적인 시련을 통한 성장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소중한 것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는 겁니다. 어, 제일 무엇을 제일 소중히 여기나요? 아마 각 사람이 다 다르겠지만 물건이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소중하다는 것의 뜻을 잘 보면 아낀다는 뜻이죠. 무언가를 아낀다. 근데 그 소중한 것이 내 눈앞에 보이지 않고 사라졌을 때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은 굉장히 불안해하고 굉장히 어쩔 줄 몰라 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예전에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어, 하차했던 이제 기태영, 유진 부부 딸 로희가 있었는데, 로희가 제일 아끼는 인형이 있었어요. 그 모이라는 토끼 인형인데 아빠인 기태영이 똑같은 인형을 가지고 로희에게 어떤 어, 어떤 게 모이일까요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했는데 너무나도 쉽게 맞췄던 장면이 있었어요. 우연의 일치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몇 번을 더 열심히 시도를 했었지만 한 번도 틀림없이 정확하게 맞췄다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내가 정말 소중하고 아끼는 인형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만큼 소중하다는 것은 너무나도 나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크게 와닿는 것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 이런 굉장한 소중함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계속해서 보고 있는 아브라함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어, 이십일 장에서는 말씀을 통해서 백 세 때 아들 누구를 낳습니까? 이삭을 낳게 됩니다. 이삭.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죠. 그렇게 태어난 아들이 여러분 예쁠까 안 예쁠까요? 엄청나게 예쁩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고 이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 상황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인데, 결국 그 잠깐 사이에도 모르는, 정말 잠깐 사이에 어, 정말 엄청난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결국에는 이 약속을 이루신 장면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기쁨도 잠시, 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누구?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현대인의 성경을 좀 보니까, 그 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자 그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 절 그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사랑하는 네 아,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 네가 지시하는 산에서 그를 나에게 제물로 뭐라고요? 바쳐라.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를 정말 시험을 통해 가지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아들 이삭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게 무엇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을 테스트한 거였어요.
그 시험은 바로 너무나도 귀한 백 세 때 낳은 귀한 아들 모리아 땅으로 가서 제물로 바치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험을 하셨을까요? 너무나도 기뻐 보이는 아브라함에게 왜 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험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을까요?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나 한 아브라함은 어떠한 불평과 불만을 하지 않은 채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말 성경으로 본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에 안장을 얹어, 얹고 하인 두 사람과 그 아들 이삭을 준비시켰습니다. 번제에 쓸 나무를 준비한 후 하나님께서 지시한 곳을 향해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순종했어요. 그리고 며칠 지나고 나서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 바로 다음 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종들에게 너희는 여기 있고 나는 아들과 경배를 하러 다녀오겠다고 말을 합니다. 직접 이삭에게 제물 태울 나무를 지게 하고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들고 함께 걸어가는 장면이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나오죠. 칠 절에 보니까 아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물어본 장면이 나와요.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 아버지는 이렇게 대답을 하죠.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실 것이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 제물은 누구, 어, 무엇인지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음에도 아들 이삭에게는 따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곳으로 가서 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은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구 절 후반부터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 절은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십 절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이제 아들 이삭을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려는 그 순간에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십니다. 그러고 아브라함의 대답은 이후 말씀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뭐라고요? 아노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신 것입니다. 결국 아들 이삭이 아닌 수양 한 마리를 제물로 바쳤고요. 그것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고 그 뜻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될 것이라는 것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을까요?
무슨 의도로 그 귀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을까요? 어쩌면 너무나도 이기적인 하나님의 모습으로 보일 수 있겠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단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어떤 것이었냐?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받으시, 받으려고 하신 생각이 없었어요. 다만, 다만 여기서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의 진정 백 세 만에 아들을 얻었다는 그 기쁨 하나로 하나님을 잊고 사는지 아닌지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는지에 대한 것을 시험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여러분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너무나도 귀한 아들 한 명이 있었는데 그 아들을 바치라는 하나님이 순간 나빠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면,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으로 나에게 그렇게 하신 것인가를 알면 왜 바칠 수 있을지를 우리는 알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효과적인 시련을 통한 성장이에요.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부딪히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쉬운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아들을 백 세 만에 낳게 된다는 놀라움을 경험했어요. 그것은 누군가의 약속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약속이었어요. 약속을 지키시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잊은 것이 아닌 그 상황 속에서도 이 아들은 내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제대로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의 성장함에 있어서 어떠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제일 소중하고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핸드폰이 될 수 있겠고요. 컴퓨터, 돈, 가족, 친구, 어떠한 것이 될 수 있겠죠. 세상의 것을 토한, 통해 나는 도움을 받는다고 생각할지는 못, 생각할지라도 오히려 상처를 받을 때가 때로는 더 있지 않을까요? 사람에게 성장함에 도움을 받는다고 하지만 결국 제일 큰 상처는 누구한테 받습니까? 사람에게 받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아브라함이 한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죠. 그리고 시련은 결국 성장을 위한 하나의 단계입니다. 울고 지치고 쓰러지고 또 울고 지치고 쓰러지는 그 반복을 통한 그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시간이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인정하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너무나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우리가 늘 포함이 되어 있어요.
기다리며 인내하며 참아야 할 줄 아는 것도 우리 삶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린 너무 급해요. 또 빨리빨리를 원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백 세 때까지 쭉 기다렸던 것처럼, 물론 그 중간에 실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그 계획을 순종하며 기다렸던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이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